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 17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겔 17장 1절부터 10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수수께끼와 비유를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되
그 연한 가지 끝을 꺾어 가지고 장사하는 땅에 이르러 상인의 성읍에 두고
또 그 땅의 종자를 꺾어 옥토에 심되 수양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더니
그것이 자라며 퍼져서 높지 아니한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난 포도나무가 되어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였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에 있었더라.
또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 하나가 있었는데 그 포도나무가 이 독수리에게 물을 받으려고 그 심어진 두둑에서 그를 향하여 뿌리가 뻗고 가지가 퍼졌도다.
그 포도나무를 물가 옥토에 심은 것은 가지를 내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포도나무를 이루게 하려 하였음이라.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그 나무가 능히 번성하겠느냐? 이 독수리가 어찌 그 뿌리를 빼고 열매를 따며 그 나무가 시들게 하지 아니하겠으며 그 연한 잎사귀가 마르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많은 백성이나 강한 팔이 아니더라도 그 뿌리를 뽑으리라. 볼지어다 그것이 심어졌으나 번성하겠느냐? 동풍에 부딪힐 때에 아주 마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자라던 두둑에서 마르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오늘도 이렇게 비 오는데 새벽에 주님의 은혜를 구하기 위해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에스겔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하나님의 수수께끼와 비유의 말씀입니다. 먼저 비유의 의미들을 몇 가지 이렇게 좀 더 살펴보고 오늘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3절에 보면 큰 독수리가 있는데 밑줄을 좀 그어주시고 느부갓네살이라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느부갓네살. 그리고 3절에 보면 역시로 레바논이 나오지요. 레바논에도 밑줄을 그어주시고 남유다 왕국이라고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3절에 백향목 높은 가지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도 줄을 긋고 다윗 왕가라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4절에 보면은 연한 가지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는 시드기야라고 적어주시고 5절에 보면은 4절에는 연한 가지에는 여호야긴이라 적어주시고 5절에 종자에 보면은 시드기야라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저와 함께 봅시다. 남유다 왕국 말기에 활동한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특히 예레미야가 있는데 그들의 말씀을 읽어보면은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애굽을 의지하지 말고 바벨론을 의지하고 바벨론에게 항복하라, 바벨론의 지배를 받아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바벨론에게 유다 나라가 멸망당하고 다 흩어지게 될 것이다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동일한 예언의 말씀이 나옵니다. 3절의 독수리, 그러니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레바논, 즉 남유다 왕국을 침공하여서 백향목 높은 가지, 그러니까 다윗 왕가를 무너뜨리게 되지요. 그리고 4절에 보면 나오는 그 연한 가지 끝으로 비유되는 남유다 왕국의 어린 왕 여호야킨을 바벨론이 이렇게 꺾어버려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붙들어 갑니다. 그리고 5절에 보면 그 땅의 종자로 비유되는 시드기야를 바벨론이 남유다 왕국의 왕으로 세우게 되지요. 그래서 6절에 나오는 것처럼 남유다 왕국은 예전에 강한 포도나무가 아니고 이제 높지 않은 포도나무, 그러니까 강대국에 빌붙어서 그럭저럭 살아가는 그런 과실 실과나무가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수수께끼는 여기서 다 끝이 아니지요. 7절에 보면 독수리에도, 7절에 나오는 독수리에도 밑줄을 그어주시고 애굽 왕이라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애굽 왕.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바벨론에게 그 가지, 뿌리, 그러니까 손을 뻗어서 의지해야 되는데 애굽에게 손을 뻗치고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나무가 시들고 뿌리 뽑힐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오늘 전체 나오는 수수께끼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수수께끼의 여러 가지 비유 그리고 의미들이 있어서 다소 혼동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교훈은 분명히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두 가지 교훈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먼저 첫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은 인생의 수수께끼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수수께끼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도 예수님은 수수께끼, 비유와 같은 말씀을 하시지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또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2절에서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족속에게 수수께끼 비유를 내시겠다 합니다. 쉽게 이야기해도 잘 알아듣지 못할 수도 있고 모자랄 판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 여러분, 수수께끼와 비유는 관심이 없는 자들에게는 효과가 전혀 없겠지요. 그런데 거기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쏟는 자들에게는 더욱 집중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수수께끼를 풀어가는 번거로운 과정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족속이, 그리고 이 말씀을 읽는 오늘날 우리들이 하나님께 더욱더 집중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수수께끼입니다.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수수께끼 같은 어려운 일들이 있어요. 마음이 혼란스럽고 어려워지기도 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시나 원망하는 마음도 그 수수께끼 중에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떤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인생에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들, 그러니까 수수께끼와 같은 일들이 우리들에게 생긴다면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은혜가 분명히 거기에 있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제가 다른 교회 성도님의 이야기를 하나 듣게 되었습니다. 코로나를 지나면서 그분이 하시던 사업이 좀 어렵게 실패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보니까 그분의 아들이 발달장애라는 소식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 지나자 그분의 아내가, 부인이 암 사기 진단을 받게 됐어요. 또 그리고 최근에는 여러분, 그분의 어머니께서 당뇨 합병증으로 두 다리를 모두 절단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욥이 정말 다 어디 있지 않고 여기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분의 인생은 아마 수수께끼 같고 의문투성일 겁니다. 스스로 인생에 대해서 질문이, 의문이 생기고 회의감이 들 겁니다. 하나님이 원망스럽기도 하고 믿음이 흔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들의 인생도 그렇습니까? 혹여나 동시나 동시다발적으로 생겨나는 어떤 수수께끼 같은 인생의 고통, 고난 앞에서 혼란스러워하고 계시는지요? 그런데 이 인생의 수수께끼를 풀면서 우리가 분명히 전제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선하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모든 열심을 내고 계신다입니다. 이것이 전제되지 않는다면 우리 인생에 생겨나는 고통이나 고난들은 하나님의 징벌이 될 뿐입니다. 우리를 죽이시기 위한 벌이 될 뿐이라는 말입니다.
심판과 무서운 징계의 말씀이 가득한 예언서 그 끝부분에 나오는 여러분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무서운 하나님이셨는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너를 반드시 구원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반드시 너를 회복하실 것이다. 이것이 무서운 예언서마다 들어져 있는 공통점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숭의 성도 여러분, 오늘 각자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거든 잠시라도 시간을 내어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잠잠히 눈을 감고 기도하면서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질문해 봅시다. 하나님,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세요? 내게 주시고자 하는 이 수수께끼 같은 내 인생 속에서 내게 주시고자 하는 선물이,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내가 더 지치기 전에 하나님 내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렇게 수수께끼의 답을 풀어가시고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든 동숭의 식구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제 두 번째 그리고 마지막에 교훈입니다. 인생의 낮춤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인생의 낮춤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5절 그리고 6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5절과 6절입니다. 또 그 땅의 종자를 꺾어 옥토에 심되 수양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더니 그것이 자라며 퍼져서 높지 아니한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난 포도나무가 되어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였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에 있었더라. 여러분, 5절에서 종자는 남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를 뜻합니다. 그리고 바벨론이 세운 이 왕이 6절에 보면은 그가 시드기야가 이루어가는 유다 왕국이 있는데 높지 않은 포도나무가 될 거라 했습니다. 옛날의 명성과 같지 않고 그냥 그런저런 국가, 그냥 그런 나무가 될 거란 말이지요. 그리고 독수리로 비유되는 바벨론의 통치 아래에 있을 거라 했습니다. 실제 역사를 보더라도 시드기야는 바벨론에 굴복하면은 목숨을 부지하게 될 거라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을 듣지 않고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이 멀리하라는 애굽을 의지하고 그리고 바벨론에 대적하기 위해서 노력하다가 결국에는 두 눈이 다 뽑혀가지고 바벨론으로 붙들려가는 비참한 신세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바벨론 감옥에서 인생을 마감하지요. 비참함과 낮은 시간을 겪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잘 되는 시점들이 있어요. 백향목 높은 가지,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그런 시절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점점 기울기 시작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시드기야처럼 높지 아니한 그런저런 포도나무 같은 인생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 인생에 어떤 바벨론과 같은 강한 힘이 찾아와서 내가 거기에 굴복해서 살아가는 상황, 그런 시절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가 겪는 마음, 고통들은 이루 말할 수가 없지요. 그런데요, 여러분, 오늘 말씀 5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그런 시드기야를 꺾어 옥토에 심으신다고 합니다. 큰 물가에 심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6절에 보면은 굵은 가지도 내게 하고 가는 가지도 내어서 그럴싸한 포도나무가 되게 하신다 합니다. 여러분, 사실 역사적으로 보면 이 시대에 남유다 왕국은 옥토나 큰 물가에 심은 그런 나무가 아니거든요. 옛날의 위상과 전혀 같지 않은 그런 시절을 보내고 있거든요. 하나님은 어떤 의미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남유다의 열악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시선에서의 옥토, 큰 물가를 준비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 시선에서의, 하나님 시각에서의 큰 물가, 옥토에 남유다를 심으셨다는 거예요. 조금 더 쉽게 말해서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하나님께서 이 유다에 준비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보이는 세속의 환경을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그에게 준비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그 은혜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 그것이 여러분 옥토 큰 물가입니다. 그것이 지금 바로 현재의 것이 아니라 여러분 미래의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리고 인생의 두려운 순간에도 나를 향해서 은혜를 반드시 분명하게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낮춤, 고통 속에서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예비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도 이러한 신앙과 믿음을 소망이란 단어로 표현하고 있지요. 여러분, 로마서 5장 3절에서 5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이런 것으로 여러분 우리가 버텨내고 인내하며 하나님을 바라고 소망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려운 상황을 지나면서 마음이 갑갑한 마음이 드십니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소망합시다. 나의 낮은 상황 그리고 고통 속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려 봅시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 그리고 사랑에 대한 믿음을 여러분 굳게 지켜나갑시다. 그렇게 하면 우리 인생의 낮은 상황, 고통 속에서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분명히 우리가 발견하게 되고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주신 말씀 속에서 찾은 은혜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인생의 수수께끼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 인생의 낮춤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교훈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